커다란 선박들을 항만이나 도선 지점으로 안전하게 인도하는 도선사.
Full and then sea speed. We
평생을 푸른 바다와 함께 해오며 삶을 이어온 바다 사나이. 이명식 도선사의 인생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올해로 도선사 경력 18년차 이명식 도선사.
마리아 마리아 목포 파일럿
오늘 그는 진도 부근의 도선 지점에서 영암 내 대불산단 지역의 항구로 안전하게 배를 안내해야 합니다.
제로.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아, 마리아라는 입항선을 지금 이제 그 도착 시간하고 도선사 올라가는 사다리를 이제 준비시키느라고 교신을 한 겁니다.
파일럿 보트에서 대형 선박으로 오르내리기 위해서는 도선사용 사다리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갑자기 변화하는 바다 날씨로 인해 추락사고 등의 위험이 많은 만큼 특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무사히 배에 오른 이명식 도선사. 짧은 환영 인사가 끝나자마자 본격적으로 항해 진로를 안내하는데요.
With maximum speed.
이 순간부터 도선사는 배의 선장이 되어 목적지까지 배를 안전하게 안내해야 합니다.
내가 선장을 했을 때 같이 이 배가 내가 이 배 선장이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배를 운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생각하는 도선사란 안내자라는 역할뿐만 아니라요. 민간 외교관이라는 생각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한다는데요.
3, 4 knots.
때문에 이명식 도선사는 외국 선원들에게 우리나라에 대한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 항상 노력을 아끼지 않는답니다.
Number one duty pilot 민간 외교관으로서의 임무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항상 뭐 옷이나 여러 가지 참 그 겉모양도 깨끗하게 좋은 인상을 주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이게 항로거든요. 이것이. 이게 이것도 그렇고 1996년도부터 그래가지고 항만청에다가 참 요청을 했던 거거든. 이 출항하는 선장님들이 아주 이걸 따라가지고 항해하기 편리하도록 해놨다 하기 때문에 더 참 보람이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명식 도선사는 목포 인근의 항로를 개척한 장본인 중에 한 명인데요. 목포항까지 보다 안전하게 배가 들어올 수 있도록 그간의 노력과 정성을 쏟은 덕분에 지금은 아무리 커다란 선박들도 편히 목포항을 드나들 수 있게 된 거지요.
Yeah, good, very good, excellent. Yeah, I've been working with Korean pilots for quite some times now. So far, no complaints.
Starboard 10.
드디어 목포대교 부근까지 진입하는 데 성공! 하지만 목포대교를 넘으면서부터는 수로가 급격히 좁아지기 때문에 암초나 주변 시설물들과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항내 수역이거든요. 항내 수역에는 좀 좁은 데다가 뭐 입출항하는 선박도 많고 그래서 여기 조류가 또 세고 이래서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고 또 위험한 지역.
1995년 7월 도선 수습생으로 목포에 온 경상도 사나이. 이듬해 2월부터 목포에서 도선사 일을 시작하며 목포와의 인연을 지금까지 이어왔는데요. 목포는 이명식 도선사에게 고향 다음으로 소중한 곳이랍니다.
목포가 상당히 또 그래도 인상 깊은 항구죠.
애착이 많이 가세요, 개인적으로도?
아, 그래요. 이거 내가 참 살기도 제일 오래 사는 데고. 나 한국에서 육지에 살면서 제일 오래 산 데 사실. 그래서 뭐
예, 자, 라인 어느 쪽으로 준비할까요?
드디어 목적지인 목포항에 도착! 여기서부터는 예인선의 힘으로 항구까지 배를 천천히 옮겨야 하는데요. 이때에도 이명식 도선사의 세심한 진두 지휘 아래 안전하게 항구까지 배를 이동시킵니다.
부담 없이 해야지. 너무 거기에 막 그 긴장을 하면은 도로 실수를 하는 수가 있어요. 사람이 긴장도 너무 하면은 그 실수가 나오거든.
진도바다에서 목포항까지 장장 3시간에 걸친 노력 끝에 접안에 성공합니다.
Okay, bye again.
Thank you.
Yes.
Thank you.
<laughs> Bye. See you again. Thank you.
새벽 2시부터 시작된 업무는 어둑어둑 해가 질 무렵이 돼서야 모두 끝났는데요. 몸은 고되지만 사고 없이 무사히 일을 끝마쳤으니 오늘 하루도 뿌듯하게 보낸 것 같지요. 그날 저녁, 도선사 정기총회가 열리는 날, 간만에 목포의 도선사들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 목포 바다를 함께 이끌어온 후배 도선사들 사이에서 이명식 도선사는 전설과도 같은 존재랍니다.
그 목포항이 초창기에 그 미비된 제도들을 다 그 정립을 해주시고 항로 표지라든지 목포항 발전이나 그렇지 않으면 기술적으로 그 해기 전문 인력으로서 아주 중대한 역할을 많이 해주신 존경하는 선배님이십니다.
정확한 액수는 지금
녹록치 않은 바다 생활을 이겨내고 이 자리에 오른 사람들. 도선사가 되기 위해선 누구보다 바다를 사랑하는 너른 마음과 끈기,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답니다.
한우물을 파야 되겠죠. 한우물을 꾸준히 해상생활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제 <clears throat> 가족과 떨어지기 싫어서 뭐 병력 필요하면 다 그만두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처럼 꾸준히 이제 삼항사, 이항사, 일항사 선장을 거쳐서 몇십 년간 한우물을 파면은 이런 도선사 될 기회가 있을 거로 믿습니다.
13년도 정기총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배에서 찍은 건데.
늦은 저녁, 집에서도 바다에 대한 그의 사랑은 계속됩니다.
지금 서브레타호가 파나마 운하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태평양 쪽에 있는 발보아 파나마. 그래 가끔 이제 배 타던 생각나면 한번 틀어보고 이래 하는데, 그래도 저거라도 하나 남겨놔가지고 옛날을 이제 회상할 때 많은 도움이 되지요.
젊었을 당시 해외 각국을 드나들며 기나긴 해상 생활을 하는 동안 가족들과 오랫동안 떨어져 있는 게 가장 힘들었다는데요. 하지만 아낌없이 응원을 해준 가족들 덕분에 도선사의 자리까지 올라설 수 있었답니다.
또 뭐 달러를 벌어들이는 게 그래 쉬운 게 아니니까 뭐 국가에 참 이바지한다는 그런 참 정신, 모든 면에서 뭐 아주 남한테 뒤지지 않는 그런 생활을 했다고 이렇게 자부를 하는 거죠.
다음 날 영암에 있는 조선소를 찾은 이명식 도선사. 오늘 그가 안내할 배는 갓 만든 7만 톤급의 대형 컨테이너선인데요. 500톤 이상의 외항 선박들은 반드시 도선사의 도움을 받아 입출항해야 하기 때문에 이 커다란 배도 이명식 도선사의 지휘 아래 출항을 해야 한답니다.
지금 저 화이트 레드 이렇게 이제 칠이 되어 있는 깃발이 영어로 하면 H인데 파일럿가 승선했다는 그런 표시입니다.
대형 선박의 경우 항내 수역 구간에선 작은 실수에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잠시도 긴장의 끈을 놓아선 안 되는 법. 하지만 베테랑 도선사답게 침착하게 난코스 구간도 통과합니다.
한시름 놓으신 건가요, 이제?
예, 그렇죠. <laughs> 복잡한 자동차로 하면은 복잡한 시내를 벗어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1시간 반 동안의 항해 끝에 드디어 무사히 하선 지점에 도착했는데요. 안전하게 임무를 완수할 때마다 큰 기쁨과 보람을 느낀다는 이명식 도선사. 누구보다 열심히 바다를 누비며 삶을 꾸려온 이명식 도선사에겐 조그만 소망이 있답니다.
뭐 도선 업무를 그만두더라도 우리 후배들이 또 우리 해운업 그리고 해운 관련 모든 기관 단체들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선박들의 눈과 발이 되어주는 바다의 베테랑 안내자 이명식 도선사. 앞으로도 바다에 대한 가슴 뜨거운 열정 변치 마시고요. 푸른 바다 위에서 보다 풍성한 인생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시기를 기대해 봅니다.